안녕하십니까. CJB 아침 뉴스입니다. 충청북도가 도내 지역의 불균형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지역 균형 발전 사업의 규모를 역대 최대 규모로 확대했습니다. 최근 이십 년 동안 일조 원이 투입돼 가시적 성과가 있었다는 판단인데 앞으로는 일괄적인 지원이 아니라 각 시군의 경쟁을 유도해 선택과 집중을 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태현 기자입니다.
충북의 대표 관광지로 자리 잡은 단양 만천하 스카이워크 또는 영동 세계국악엑스포가 열리고 있는 레인보우 힐링센터나 괴산의 문화중심지인 유기농 엑스포 광장, 이들 모두 지역 균형 발전 사업을 통해 조성돼 지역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충청북도는 지난 이천칠 년부터 지방세 가운데 보통세의 오 퍼센트 이내에서 지역균형발전 특별회계를 구성해 오 년 단위로 저발전 지역인 일곱 개 시군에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특별 예산인 셈입니다. 현재는 사 단계 사업의 막바지로 지금까지 지원된 예산이 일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 결과 인구 감소가 불가피했던 저발전 지역에서도 지알디피와 사업지수는 발전 지역보다도 높은 증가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원 효과가 뚜렷하자 충북도가 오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오 년 동안 추진되는 오 단계 지역균형발전 사업의 규모를 크게 확대했습니다. 예산 규모만 사천이백억 원으로 사업 대상 지역은 충북의 인구 소멸 지역으로 분류된 여섯 개 제천시와 보은, 옥천, 영동, 괴산, 단양군입니다. 그동안의 사업이 지역별 인구나 규모에 따라 정액이 배분됐다면 오 단계에서는 성과 중심 선별적으로 지원할 방침입니다.
사업의 어떤 완성도라든지 가능성들을 좀 분석을 해서 사업이 좋은 사업들은 좀 보다 비율을, 보조 비율을 좀 높여주고 그렇지 못한 사업 같은 경우에는 약간 보조 비율을 낮춰서 좀 시군에서 보다 적극적으로 사업을 발굴하고.
한편 선별적 지원 계획에 따라 오 단계에서는 공모 사업이 시작되면서 각 시군의 관광이나 지역 특화 사업에 대한 아이디어, 이행 속도가 예산 배분의 주요 평가 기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CJB 이태현입니다.
충북시군의회 의장협의회는 이 차 공공기관 지방이전을 위한 비혁신도시 인구감소 지역 이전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협의회는 국가균형발전을 위한 이 차 공공기관 지방이전이 또다시 혁신도시에 편중될 경우 역차별과 불균형을 초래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혁신도시 조성 및 발전에 관한 특별법을 조속히 개정해 우선 이전 대상에 비혁신도시 인구감소 지역을 반드시 포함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김민석 총리가 어제 청주의 한 식당을 찾아 후원품을 전달했습니다. 김 총리는 지난 이천팔 년부터 청주에서 아침밥을 천 원에 제공하고 있는 만나 김치식당을 찾아 식사하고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식당을 운영하는 박영숙 씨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 이루어졌으며 김 총리는 정부도 뜻깊은 나눔의 온기가 우리 사회에 퍼질 수 있도록 이어받아서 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청주시내에는 최근 한국 전통 공예촌 사업을 공영개발로 전환했습니다. 기존의 시행자였던 한국전통공예협회가 반발하며 청주시를 상대로 행정심판을 냈는데요. 청주시내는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보도에 이환 기자입니다.
청주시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추진하고 있는 한국 전통 공예촌 사업, 공예 복합문화 공간을 만들 목적으로 예상 사업비는 모두 이천팔백억 원가량입니다. 하지만 사업비를 조달하지 못해 답보 상태에 빠졌고 결국 청주시는 지난 유월 시행자 지정을 취소하고 공영개발 방식으로 전환했습니다. 충북개발공사와 사업비를 공동으로 출자해 추진하는 겁니다. 이런 결정에 반발해 최근 기존 시행자인 한국전통공예협회는 청주시를 상대로 행정심판을 냈습니다. 토지 구십 퍼센트 이상을 확보했고 착공에 들어갔는데 시행자 지정 취소는 부당하다는 주장입니다.
이게 저 어, 시행자 취소 결정은 이건 부당하다. 적으로도 행정 심판을 하는 건 그, 그런 거잖아요. 이건 잘못된 거다.
이에 대해 청주시는 계획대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팔월 공영개발로 사업 방향을 정한 이후 현재 설계에 앞서 타당성 연구 용역이 진행 중이라는 겁니다.
음. 지금 관련해서 개발공사하고 기본 구상 및 타당성 용역 지금 절차 진행 중에 있어요. 팔월 이십일 날 착수했거든요.
행정심판과 현재 시행자 측 소유의 토지에 대한 보상이 공예촌 공영개발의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CJB 이환입니다.
한국교원대학교 부설 체육중고등 특수학교가 어제 대학 내 예정부지에서 최교진 교육부 장관 등이 참석한 가운데 첫 삽을 떴습니다. 오는 이천이십팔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교원대 내에 이만 육천여 제곱미터에 들어서는 이 특수학교는 중학교 아홉 개 학급, 고등학교 열두 개 학급 등 모두 스물한 개 학급, 전교생 백삼십팔 명 규모로 조성됩니다. 이번에 착공된 부설 체육중고등 특수학교는 체육 분야의 재능을 가진 장애 학생을 전문적으로 지원하는 특성화 특수학교입니다.
오는 십칠 일부터 일주일 동안 부산에서 열리는 백육 회 전국체육대회를 앞두고 충북선수단이 출정식을 개최했습니다. 충북은 마흔아홉 개 종목의 선수 천이백여 명과 임원 오백여 명 등 천칠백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해 전체 메달 이백십오 개, 종합순위 팔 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윤현우 충북체육회장은 선수단이 그동안 흘린 땀과 피나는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 캠핑을 즐기기 좋은 가을에 접어들면서 아웃도어 에어매트 사용도 늘고 있습니다. 일부 제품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폼알데하이드가 검출됐고 사용 중 영유아 질식사고도 유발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안정은 기자입니다.
한국소비자원이 아웃도어 에어매트 일곱 개 제품의 품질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먼저 체중을 견디는 내하중성은 전 제품에 이상이 없었습니다. 얼마나 단단하고 쉽게 손상되지 않는지 최대 접촉 압력과 인장 인열 강도를 시험했더니 노마드 제품이 상대적으로 우수했습니다. 공기를 빨리 채울 수 있는 제품은 노마드와 로티캠프가 일 분 오십 초대로 빨랐고 루커스 등 나머지 다섯 개 제품은 일체형 펌프를 갖춰 공기를 주입 배출하는 사용 편의성이 높았습니다. 일부 제품에선 유해물질이 확인됐는데 스위스 알파인 클럽과 쿠디 등 두 개 제품에서 눈 점막이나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폼알데하이드가 검출됐습니다.
네, 두 개 제품에서 그 기준을 초과하는 폼알데하이드가 검출되었고, 그래서 현재 그 두 제품은 판매 중지된 상태입니다.
무게 최저 제품은 그린네이처가 삼 점 구 킬로그램, 최고 제품은 로티캠프가 오 점 칠 킬로그램으로 조사됐고 제품 간 가격은 최대 이 점 삼 배 차이가 났습니다. 표시사항은 전 제품이 관련 기준에 부적합했고 누락사항이 있어 개선이 필요했습니다.
어, 해당 제품들은 이제 매트와 펌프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표시사항이 매트 제품과 펌프에 각자적인 이제 표시가 필요했고요. 이와 더불어서 이제 물놀이 표시에 대한 이제 그런 안전 표시가 필요했습니다.
소비자원은 아웃도어 에어매트가 일반 매트리스보다 상대적으로 푹신해 영유아의 수면 중 질식 사고를 유발할 수 있는 만큼 삼 세 미만 사용금지 표시를 권고했다고 밝혔습니다. CJB 안정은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울산의 최고 한우를 가리는 경진대회가 열렸습니다. 올림픽 못지않게 열기가 뜨거웠는데 이 챔피언소를 배출한 농가는 개량에 십오 년이 걸렸다고 뿌듯해했습니다. 유비씨 이영남 기자입니다.
이른 아침 축협 가축시장에 긴장감이 감돕니다. 품평대회에 출전한 한우들이 각 농가의 명예를 걸고 심사를 받습니다. 출산 경험이 있는 어미소부터 칠 개월 이하의 암송아지까지 월령별 총 다섯 개 부문으로 나눠 체격부터 발육 상태까지 깐깐한 심사가 진행됩니다.
얼마큼 소가, 소가 키가 크고 또 체장이 길며 또한 얼마큼 또 균형 있게 잘 생겼는지에 대해서 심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대회는 참가한 백 두에 대한 예선을 거쳐 본선에 진출한 쉰세 두에 대한 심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챔피언은 월령 사십팔 개월 이상의 암소에 돌아간 가운데 키운 농가는 십오 년간 품질 개량에 쏟은 노력이 보답받았다고 감격했습니다.
어, 저희 남편이랑 <laughs> 둘이서 정말 열심히 했고 또 열심히 키웠고 또 열심히 개량을 했고 거기에 대한 결과가 오늘의 이런 행운이 온 것 같아요.
지역 한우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농축협이 함께 마련한 이번 대회에선 총 열한 마리의 소가 부문별 수상을 하고 우량소라는 영예를 얻었습니다.
우리 한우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울산 한우를 전국에 널리 알리기 위해서 이런 행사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한편 울산의 한우는 현재 삼만 육천칠백여 두로 십 년 전보다 사육 두수는 십육 퍼센트 늘었지만 농가 수는 천사백여 호로 줄어 농가당 사육 두수는 평균 이십오 점 육 두입니다. 유비씨 뉴스 이영남입니다.
충청북도가 추석 연휴 기간 응급의료체계를 가동합니다. 도는 내일부터 구일까지 이백다섯 명으로 응급의료 상황반을 구성하고 응급실이 운영되는 스물두 개의 의료기관에 보건소 팀장급으로 전담 책임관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명절 연휴 기간 도내에서는 전체 사천칠십구 곳의 병의원과 약국이 운영되고 보건당국은 응급의료 포털이나 각 시군 홈페이지를 통해 진료가 가능한 병의원을 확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단양 국도 오 호선 우덕지구 위험도로 개선공사 구간이 추석 연휴를 맞아 오늘부터 십이일까지 사 차선으로 임시 개통됩니다. 이 구간은 도로 간 높은 표고차 문제가 불거지면서 안전 우려 등으로 올해 일월부터 공사가 중단돼 왔습니다. 충주 국토관리사무소는 오늘 십삼일부터는 다시 이 차선만 운영하면서 도로 간 표고차를 조정하고 추가 성토 작업을 거쳐 올해 말 완공할 계획입니다.
충북경찰이 오는 구일까지 추석 연휴 특별교통관리에 나섭니다. 경찰은 고속도로와 연계 국도, 공원 묘지 등 주요 정체 구간에 천이백여 명의 교통경찰과 사백여 대의 순찰차 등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이번 연휴 기간 하루 평균 전국에서 오백사십만 대의 차량이 귀성 귀경길에 오를 것으로 보고 있으며 오는 오일과 육일 이틀 동안 귀성 귀경길 차량 정체가 절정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CJB 아침 종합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